거듭난 뒤 신앙생활이란 생각을 새롭게 하는 과정이며 그렇게 할때 우리 물리적인 몸이 그 혜택을 누리게 됩니다. 로마서 12장 1절로 2절도 같은 말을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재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절을 보니 이 세상을 본받지 말라고 합니다. 본받는다는 것은 어떤 틀에 부어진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으로부터, 마귀로부터, 불신자들로부터, 환경으로부터 압력을 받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압력을 피할 순 없습니다. 태어날 때는 순수하고 순결했지만 가만히 있으면 그러한 상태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틀에 찍히는 것은 피할 수 없어도 어떤 틀에 찍힐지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변화를 봤다의 헬라오 언어는 메타모르파오르, 거기서 변태, 변이가 나왔습니다. 유충이 고치 안에서 변화되어 나비가 되는 과정을 말합니다. 벌레가 나비가 되는 그런 변화를 원하십니까? 상처 많고 쓴 뿌리를 가진 사람에서 병들고 실패한 사람에서 승리의 사람으로 변화되길 원하십니까? 그러한 변화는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써 온다고 로마서 12장 2절은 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생각을 새롭게 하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인 진리가 무엇인지 말해주고, 새로운 가치, 새로운 태도를 알려줍니다. 변화를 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 대해 말하는 바에 나의 생각을 맞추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이해하고 적용해야 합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지식은 음식을 당신의 입으로 가져가는 것으로 첫 단계입니다. 그러나 그 음식의 영양분이 몸으로 흡수되어 유익을 누리려면 음식을 삼켜서 몸이 소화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이해할 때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야 그 안에 있는 생명을 풀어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7절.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여기서 이방인이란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입니다. 즉, 하나님과 관계를 갖지 못한 불신자처럼 행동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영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육신적으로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를 통해 흐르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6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적인 생각이 꼭 죄된 생각은 아닙니다. 모든 죄는 육신적이지만, 육신적인 것이 모두 죄는 아닙니다. 육신적이라는 말은 오감에 의한 것을 말합니다. 즉, 오감에 의해 생각을 지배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이상의 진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혼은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있고, 보지 못하는 것을 믿을 수 있습니다. 수학공식으로 설명해 보면 이렇습니다. 영적인 생각은 생명과 평강, 육신적인 생각은 사망. 이는 물리적인 사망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낙심도 사망입니다. 사망이란 죄의 결과를 말합니다. 궁극적인 육신의 죽음, 또는 천천히 감정적으로 죽어가는 슬픔, 외로움, 고통, 분노 등입니다. 즉, 이 구절은 이방인처럼 행하면, 영적인 것이 역사하도록 생각을 사용하지 않고 자연적인 것에 지배받으며, 그로 인해 지각이 어두워졌으며, 그들 속에 있는 무지함과 그들 마음에 눈먼 것으로 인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떨어져 있다고 합니다. 영적인 진리가 아니라 육신적이고 자연적인 것에 의해 지배받으면, 그것이 하나님의 생명에서 떨어지게 합니다. 이것은 우리 대부분이 겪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생각하는 방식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빌레몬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울이 빌레몬에게 기도문 형식으로 쓴 것으로 1장 6절입니다. 이는 너희 믿음의 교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을 인식함으로 인하여 효과가 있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주 파격적인 말씀입니다. 그는 믿음의 교제 즉 믿음을 풀어내거나 전하는 일이 효력 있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효력 있게 한다는 말은 역사하게 한다 열매 맺게 한다는 뜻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을 인식함으로 인하여 더큰 믿음을 받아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다 갑절의 기름부으심을 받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아마도 그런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테지만 그런 것들은 사실이 아닙니다. 생각을 새롭게 하는 것은 과정입니다. 한 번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생각 하나 바꿨다고 삶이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린 이한 가지 생각은 매우 파격적이라 변화의 과정을 시작하게 해줍니다. 물론 인내가 있어야 성장을 하고 혼의 영역에서 이해를 해야 성숙이 옵니다. 그러나 이 진리를 믿기만 하면. 우리 삶은 파격적인 변화를 경험합니다. 우리가 가진 잠재력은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누구나 생각을 새롭게 할수 있습니다. 생각만 새롭게 한다면 당신은 변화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물리적인 영역에 입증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구원을 받을 때 당신의 영에 들어온 완벽함이 혼과 몸을 통해 흘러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내 육신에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예수님에게서 능력이 흘러나갔던 것처럼 우리에게서 이 능력이 흘러나가 다른 사람들을 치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 진리는 저의 태도를 바꿔주었습니다. 자신감, 안정감, 그리고 믿음을 갖게 해 이전에 도전하지 못하던 문제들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진리로 인해 동일한 경험을 하시리라 믿습니다. 이 진리를 꼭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영혼 몸에 대해 대략의 내용만 설명드렸지만 더 자세히 다룬 저의 책과 강의가 있습니다. 그것들을 통해 여러분들께서 이 진리를 반드시 깨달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진리가 저의 삶을 자유케 했듯이 여러분의 삶도 자유케 하리라 믿습니다.